할렐루야. 칠월 마지막 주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해요. 거리두기가 연장돼서 우리가 팔월 팔일까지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서 예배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하루 빨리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도 속히 질병이 물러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기를 바래요. 자, 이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이에요. 우리 힘차게 찬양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할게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환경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질병으로 참 어려움 많은 시대이지만 이러한 때 예배로 모이는 일들을 더욱 귀하게 생각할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해 주시고 가족들의 건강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덥고 짜증나는 한 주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께 찬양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항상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일어난 모든 일을 너희가 듣고 보았다. 그러니 이 소식을 남들에게 알려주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 일을 일러주겠다. 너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비밀을 가르쳐주겠다. 그 일은 이제 막 창조된 것이요 옛적 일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까지 너희가 들어본 적이 없는 일이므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 없다. 아멘. 친구들은 자신이 아기일 때 사진을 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돌잔치 때 찍었던 사진을 본 적이 있어요. 사진을 찍은 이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도사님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부모님께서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참 옛날부터 우리 부모님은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계시구나. 전도사님은 기억을 못하지만 많은 사랑을 받으며 여기까지 온 것이겠죠. 때로는 우리가 받은 사랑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잘 돌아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돌아보면 우리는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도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일어난 모든 일을 너희가 듣고 보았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셨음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힘든 일이든 슬픈 일이든 기쁜 일이든 모든 순간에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주셨죠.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을 잊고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리고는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며 다른 것들을 더 마음에 두면서 살았어요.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진 결과로 이스라엘 나라는 멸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새 일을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놀라운 새 일들을 보여주셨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얻게 되었죠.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내주신 것이에요. 이것이 복음, 기쁜 소식인 거죠. 이 사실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 죄값을 갚으면서 살고 있지만 이 사실을 듣고 믿는 사람들은 죄값을 치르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기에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새로운 일들을 행하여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아주 먼 옛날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이러한 찬양도 있죠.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이 찬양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답니다. 우리는 잘 기억하지 못하고 때로는 잊어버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그 사랑을 보여주셨답니다. 바라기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주님의 자녀임을 항상 기억하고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해요. 이번 한 주도 그 사랑 기억하면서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힘차고 씩씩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 붙들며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잊어버릴 때가 많고 우리는 기억 못할 때가 많지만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이번 한 주도 기쁠 때에나 슬플 때에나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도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것으로 칠월 마지막 주 유초등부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한 주 남은 칠월도 끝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바라고 다음 주에 이 시간에 다시 온라인 예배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